자, 대통령배 우승한 최민서 군하고 한판 두겠습니다. 이천칠 년생이니까 김은지하고 동갑이네요. 예, 김은지하고 동갑입니다. 어, 얘는, 아니, 제가 이 최민서하고 바둑 둔다고 이 삼본지서 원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예, 그 성기정 원장님이시거든요. 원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원장님한테 최민서는 제가 정선 못 접죠? 그랬더니 원장님이 에이, 아직 애들이라 정선 접으시죠? 왜 그러세요? 그러는 거예요, 원장님이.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오늘 혹시나 해가지고 저기 뭐야 김만수 구단한테 연락을 했어요. 김만수 구단한테 최민서는 어느 정도 두냐 그랬더니 형이 정선 못 접지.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예, 이 성기정 원장님 샤킹에 내가 오늘 걸렸죠. 예, 아, 내 느낌이 이상하게 정선 못 접을 것 같은데 원장님이 아이 다 정선 접는다 그러니까 내가 에이 아닐 것 같은데 이상하게 정선 접는다 그래가지고, 아니 얘 정도 두면은 육 학년 정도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가니까 올해 삼월 되면 요 정도 두면은 저하고 호선 둬야 되거든요, 보통 아이들이. 예, 예, 아, 이 정도 되면 호선 둬야 돼요, 저한테. 그래야지 이제 입단할 가능성이 있어요, 애들이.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이상하더라고 뭔가 좀. 예, 아니 근데 역시나지 뭐, 역시나 역시나 예. 역시나 김만수 구단이 형이 못 접는다고. 어, 형이 어떻게 걔를 정선 접냐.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 내가 역시 세상 물정 몰라가지고. 예. 야, 그거 어떻게 두는 거냐? 나는, 나는 이거밖에 몰라. 난 이거밖에 몰라서 이렇게 둬야 되겠다. 야. 아, 나 이거, 나 오늘 이거 진짜, 어? 내가 진짜 거의 뭐 인생을 걸고 둬야지. <laughs> 어, 얘 엄청 잘 둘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봐. 이건 어느 쪽을 붙이는 거더라? 아, 내가 해설할 때는 어느 쪽으로 붙이는 건지 아는데 막상 바둑을 둬야 되니까 어디, 어느, 이쪽을 붙여야 되는 건가? 아, 헷갈리는데? 아, 천천히 좀 둬. 아, 나 생각 좀 하게. 아, 왜 이렇게 빨리 둬, 애가? 아, 참. 야, 나도 좀 생각 좀 하자. 잘못 붙, 잘못 붙였나 본데. <laughs> 여기가 아닌가벼. 반대쪽으로 붙였어야 되나 보다. 아, 아, 지금 두고 나서 보니까 그러네. 반대쪽으로 붙였어야 되네. 지금 잘못 붙였구나, 내가 지금. 아, 잘못 붙였어. 지금 보니까. 아, 이거 뭐야, 이거. 큰일 났네. 아, 나 이거 어떻게 둬야 되는 거지? 또 초반에 또 애들한테 또 한 대까리 당하게 생겼네, 이거. 아, 이거 뭔가 한 대까리 당하게 생겼습니다. 잘못하면. 아, 나 이거 잘 모르는데, 여기서.
아이, 뭐 이렇게 가보자. 누가 이렇게 두던데? 박하민이 이렇게 두던데? 야, 이거 맞냐? <laughs> 아니, 나도 박하민이가 두는 것만 보, 두는 것만 보고 맞냐? 근데? 박하민이가 이렇게 두긴 두던데? 가만히 있어봐. 다음을 모르는데 내가? 가만히 있어. 뭐 잘못 둔 것 같던데? 어, 이거 뭐 느낌이 안 좋다. 쎄하다. 느낌? 에이, 모르겠다. 어떻게 되겠죠 뭐. 에이, 두다 보면 또 어떻게 되겠지 뭐. 에이. 그죠? 에이. 원래 바둑이라는 게 두다 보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젖히는 것 같은데 말이야. 아이, 내가 까먹었어. 비슷비슷할 거야. 근데 별 차이 없어. 젖히나 이게. 아하. 어우, 얘한텐 질 것 같아. <laughs> 어, 얘는 주현우하고는 느낌이 완전 달라. <laughs> 얘는 기본적으로 나보다 센 것 같다. 보니까. <laughs> 아니, 내가 지금 얘를 손을 잡고 둔다는 게 말이 안 되네. 제가 지금 보니까, 예, 제가 얘한테 접히고 둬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우리 김만수 사범 얘기가 맞네. 나보다 잘 두는구나. <laughs> 보니까. 아, 아, 내가 세상 물정 몰라가지고, 어, 초딩, 초딩보단 내가 잘 둘 줄 알고 뒀더니 초딩보다 내가 약하구나. 제가 옛날에, 제가 옛날에 저기 뭐야, 원성진이 육 학년 때 프로가 됐는데 원성진하고 두는데 비슷비슷했어요. 그러니까, 어이, 원성진이 엄청 잘 뒀어요. 예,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 비-, 그때 비슷비슷했죠. 원성진하고 저하고. 아, 얘는 느낌이 싸해. 일단 느낌이 좀 무거워 벌써 두는 게. 어우, 싸하다. 아이, 거기는, 아, 어떻게 둬야 되지? 에이, 모르겠다. 일단 이건, 이건 접수. 일단 뭐 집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바둑 두려면 나도. 예, 거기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거기를 두셨다? 시원시원하구만. 어, 이건 뭐 어떻게 받아야 되는 거냐, 여기는. 에이, 모르겠다. 어, 그거는, 그거는 내가 기다렸어. 어, 이거 했다 잘못하면 잡으러 올까봐 걱정인데. 에이. 아니, 그 삼 번 진석도장에 얘하고 또 달둔 애가 하나 더 있어요. 김인찬이라고. 근데 이 김인찬하고 얘하고 이제 한 살 차이가 나는데, 어, 이게 둘 다 잘 둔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주 그냥 그 삼 번 진석 원장님이 아주 그냥 애지중지하는 애들 둘입니다. 어, 이거 잡으러 올 것 같다, 얘. 어, 좀 쩔린다. 야! 야, 거기서 그거 드는 거 반칙 아니냐? 야! 그거 반칙 아니야? 야, 나 이런 거 어려운 정석 모르는데, 얘. 아이. 그냥, 그냥 나는 그냥 일반 정석 쓸게. 아이, 나는 어려운 거 모른다. 너, 너 아재하고 둘 때는 이런 거 두기 없기야. 사십 대 이상, 어, 아재들하고 두면 이런 거 두는 거 없어. 금지야, 금지. 야, 아재, 아재하고 둘 때는 이런 정석 쓰면은 금지지, 마, 이거. 아, 이거 너무 심한데? 가만히 있어봐. 아, 얘 반칙인데, 이거? 아, 이거 미리 나한테 얘기하고도 써야 되는데? 아이, 모르겠다. 야, 너 이거 아재하고 둘 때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진짜. 얘 진짜 반칙을 하네, 이거. 어, 어떻게 둬야 되는 거야? <laughs> 가만히 있어봐. 아, 머리가 띵하네, 갑자기. 아, 어떻게 둬야 돼요? 아, 수가 안 보여. 아, 모르겠어. 야, 받아주냐? 어, 안 받아주냐? <laughs> 야! 야, 너 이거 안 받아주는 게 어딨어? 아, 나 얘 또 실망이네, 또. 갑자기 안 받아준다? 어, 가만있어 봐. 그럼 큰일 났는데?
그거 반칙 아니야? 어우, 일단 여긴 뭔지 모르겠는데 받아야 되겠다, 하나. 이거 안 받았다가는 작살날 것 같아, 뭐가. 예. 다 죽을 것 같아. 어우, 뭐 이렇게, 예, 갑자기 이렇게 시커먼, 예, 시커먼 연기가 이렇게 피어오르냐. 바둑판 전체에 뭐 이렇게 연탄 공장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지금? 어, 이거 큰일 난데? 나 이거 어떻게 둬야 되지? 어, 이거 뭔가 불길한데? 일단 바꿔. 아, 그거는 끊어 잡아야 되겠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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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내가 도저히 받아줄 수가 없다, 그거는. 아, 이거 인간적으로 받아줄 수가 없다. 에이, 모르겠다. 가자! 가만있어. 잠시 대기. 여기서 잠시 대기. 아이, 날짜 둬야 되겠네. 음. 아. 이건 진짜 내가 궁금해서 나가는 거야. 안 되겠는데? 어, 나가면 안 되겠다, 이거. 나갔다가, 나갔다가 개망신 당하겠다. <laughs> 안 되겠고. 가만있어 봐. 아닌가? 나가고 싶지, 왜 이렇게, 여기? 아, 모르겠어. 아, 눈이 침침해가지고 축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 아니구나. 축이구나. 아유, 다행이다. 그러면 thank you. 어우, 난 이거. 어우, 저기까지 지금 축이 너무 멀어가지고, 예, 눈이 가물가물해가지고요.
거기를 오시나? 아마 나 같은 빨대는 못 봤을 거다. 어, 어, 나는, 나는 올드 해가지고, 우리 때는 이런 빨대 전략이 일리가 있었어. 어, 어, 옛날에는 이런 빨대 전략이 은근했죠. 어, 아, 옛날에는 이런 바둑이 먹혔어요. 쪽쪽 빠는 바둑이. 어. 어? 거기를 줘? 진짜야? 띠용? 어? 그거 진짜 띠용인데? 야, 그걸로 이길 수 있는 거야?
어, 그냥 그걸로 이겼다고 나오니까 대책이 없네. 어허. 응? 그거는 오솔길 따라 솔솔솔인데? 솔솔 기어 나올 것 같은데 내가? 그죠? 제가 솔솔 기어 나올, 어? 이건 또 무슨, 야! 살았단, 이거 살 수 있단 얘기네, 여기서? 안에서? 야, 뻥치지 마! 아, 이거 어떻게 살려고 그래, 안에서? 산, 이거 진짜 살 수 있나? 아니지? 어우, 놀래라. 야! 그게 어떻게 살았냐? 나는 어떻게 살았다는 거야? 응? 어떻게 살았다는 거야, 지금? 아! 아, 그 수가 또 있네. 아씨! <laughs> 야, 씨! 그 수가 있냐? 아, 그게 있네. 아, 그 수가 있다. 오. 어, 이거 몇 발짝 못 나가요. 어, 제가. 어, 이거 몇 발짝 못 나가면 안 되는데.
에이, 패다. 이거는 패다. 이건 참을 수가 없다. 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아, 아 그게 있어? 어, 그거 있으면 졌는데? <laughs> 야, 거기 사는 거 있었냐? 그거 사는 거 있으면 나 졌는데? 어, 그건 졌는데, 그럼? 아, 이게 사는 게 있네? 아, 이거 사는 거 되면 졌는데? 어, 이거 졌네. 어, 그게 있네. 어, 그걸 몰랐냐? 어, 그럼 졌네. 어, 이거 졌네. 그거 있으면. 어, 이거 졌는데요, 제가. 칠십일. 칠십일.
칠십, 칠십이, 칠십오. 어, 그거 좋았다. 어, 졌네요. 이야, 졌어, 졌어. 어, 나 이거 사는 수를 못 봤네. 어, 졌어. 야, 김만수 사범 얘기가 맞네. <laughs> 정, 정선에는 못 이기겠다. 아이고. 아, 졌어요, 졌어요. 예, 던졌습니다, 제가. 어, 잘 두네, 잘 둬. 아, 잘 둬. 어. 어, 안 되겠는데? 내일 김인찬이도 정선에 지겠는데? 보니까. <laughs> 어, 애들 잘 두는구나. 하긴 근데 이런 정도로 좀 잘 둬야 돼요. 예, 잘 둬야 되는 게, 예, 그래야 이제 좀 이제 세계 타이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아, 육 학년 때 원성진 선수가, 어, 프로가 됐거든요. 예, 프로가 됐는데 원성진이 그때 저랑 제가 그때 이 스물다섯 살인가 막 그런데 그때 저하고 비슷했어요. 예, 비슷했는데, 오, 잘 두네. 어. 잘 뒀고, 어. 야, 미안한데 치수고치기인데, 야, 내가 호선에는 좀 그래서 너는 오늘 한 판만 두고 끝이다. <laughs> 졸업해라. 응? 나중에 프로 돼서 보자. 어, 너는 치수고치기 오늘 한 판으로 끝. 이제 더 이상 두기 없기. 어, 어, 그냥 호선된 걸로 만족해. 나 호선에 둘 순 없지 않냐, 내가. 아, 야, 나 호선에 둬가지고 지면 어떡해. 아, 그 너무 창피하잖아. 그러니까 나 유튜브에 지장 있어. 그러니까 오늘, 자, 우리 최민서는 오늘 한 판 둔 걸로 끝나는 겁니다. 네, 잘했고. 자, 내일은 여러분 아홉 시에, 아, 또 지금 굉장한 애가 하나 있는데요. 김인찬이라고 아주, 아, 또 대단한 또 꼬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천팔 년생인데 내일은 또 김인찬하고 정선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 지금 김인찬도 비슷하다 그러는데 얼마나 잘 두는지 한번 볼게요. 아, 제가 상변에서 사는 수를 못 봤어요. <laughs> 아니, 이걸 까마득히 모르고 있었어. 아, 나 그래가지고 난 닐리리야, 아, 너무, 너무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우, 상변에 사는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져 있네. <laughs> 네, 여러분, 예, 오늘 늦은 시간까지, 예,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정말 그 두 판을 뒀는데, 한 판은 우리 열 살짜리 꼬마가 제 체면 치레를 해줬고요. 어, 얘는 인정사정이 없습니다. 이제 중학교 올라간다고, 어, 인정사정이 없네요. <laughs> 자, 대통령배 우승했던, 어, 우리 최민서 군하고 뒀는데, 최민서 군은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갑니다. 삼월달 되면 중학생 되죠. 아무튼, 에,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에, 앞으로 빨리, 어, 영재 입단대회 통과해서, 어, 멋진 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